뭐야, 뭐야, 뭐야?
오! 모임.
아, 걔 그 불키먼 날아드는 님. 불키먼 조지는.
불 켜면 날아간다고요?
아니, 불키먼 당신들 조지러 가. 확실히 샷건이 아파.
뭐, 피규어. 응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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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? 어?
<clears throat>
음.
어떻게 된 거야, 지금 상황이?
그러니까 제가 지금 옷장 같은 걸 사물함 열었는데요. 얘가 지랄 발광하더니 저한테 달려들어서 죽었어요.
사유는 공포를 떴.
어. 그냥 앞으로 직진하삼.
아, 저 문도 기억해야 되구나.
문은 예전부터 기억해야 됐어요.
아니, 여기서도 문 기억해. 아니, 뭐, 머리를 몇 개나 써야 되는 거야, 이거? 섬광탄, 진짜 발로란트 같네, 이거.
아니, 섬광탄 너무 쓸데없는 것 같은데.
그 위에 붙어있는 애 걔한테 맞추면 기분이 좋아요. 현관문 던지면
어, 그 소리 들렸어요, 사유씨. 거미 같은 애. 한번 위에, 한번 잘 봐봐.
그 위에 하얀색 같은 거 붙어있을 거거든요. 나 이제 롤랑 얻어야겠다.
어, 사유씨 찾았다. 한번 한번 거 던져봐요.
그 한번 현관문 던져봐요.
아, 그렇네. 아, 그렇네. 안 오네. 어.
뭐 하는 거죠?
<laughs> 아니, 근데 대가리에 맞추네, 저거를. <laughs>
이거
원한 있으신가?
아, 소리 콩받아.
짜증난다니까요.
<laughs> 아니, 뭐, 네 개나 던져요?
다 던져, 다 던져.
상당히 짜증났나 봐요.
있는 거 다 던져. 있는 거 다 던져.
많이 145번이나 죽을 만큼 원한이 있으셨구나.
145번. <laughs>
원한이 많은 샤유. I see you네, I see you.
네.
I see you.
난 널 보고 있다. 병 다 깨지네, 이거. 사유는 공포를 떴습니다. 어, 또 애기 우는 소리. 어,
그거 떼주는 사람 없으면 계속 그러고 있어요. 아, 되는구나, 지 혼자.
<laughs> 사유씨 놀랐다. <laughs> 박혔다.
뭐 하는 거야?
저 놀란 게 아니라 화나신 것 같아요. 예, 사유는 이제 시크랑 해야겠네. 어이구, 어이구. 근데 왜 안 나와?
시크 그거 광산 되게 재밌다던데.
근데 왜 안 나오죠, 시크?
나오겠죠? 오, 나왔네.
말하자마자 아, 저렇게. 아, 저렇게 나오는구나.
어, 더러운데, 저건 좀.
아, 어, 아우, 진짜 무섭겠다. 내가 구경해도 다행이지.
더러운데요? 오, 렉 오죠?
아, 이거 점프도 있어요?
네, 저거 재밌다고 들었어요.
뭐네? 아, 죽겠다.
이 다음부터 이제 저거 타고 나야 됨.
뭐야. 아, 안으로 또 들어가야 돼.
아니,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, 랩님. 왜 이렇게 침략을.
아니, 처음 봐서 지금.
야, 혼자서 솔플이나 해볼까?
저는 렉 때문에 뒤질 빌려.
사유는 니게론다를 하고 있다. <laughs> 사유, 니게론다요.
자, 한번
니게론다요. 와, 뒤에 시코 오는 것 봐. <laughs> 뭐야.
얘는
어, 사유 죽었다.
왜 저럼?
아이고, 사유씨
어,
아유, 가셨나?
죽겠는데요? 오, 뭐야.
어,
아, 카트 타나 보네, 지금.
아,
아마 얘는
카트가 안 보여서 지금 그냥 위에 날아다니는 걸로 보이거든요?
<laughs> 그러니까 카트가 안 보여요, 저.
엉덩이 내미는 거 상당히 더럽네요. 되게. 개더러워요.
뭐지?
오케이.
퓨즈 하나 어디 있지?
소통방에 보냈다.
라이터.
<laughs>
왜 이렇게 길어? 다음 보스전이 애초에.
아, 저렇게 보이는구나. 관전으로 하면.
저 죽는 거 아니에요? 저렇게 오래 가다가는?
원래 아니, 원래 오래 가요, 저거.
아니요.
아니, 그럼 더 어렵겠네. 아.
아이씨. 나 할 거 없어서 솔플하고 있긴 한데.
아니, 뭐 지하철 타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오래 가요?
저기요. 다시 시작한, 아니, 아니죠.
아, 끝났네.
이거 다음 이제 바로 보스전.
저도 같이 하고 싶었는데. 여기요.
<laughs> 지하철 타는 것도 아니고.
나 버림받았어.
뭐가 꺼졌다고요?
아니, 그 천상천하 유아 독준이잖아. 소통방에 보낸 거.
금상첨화 유아독. 아이, 돌렸잖아.
속가, 쏘까나 쏘다보나잖아, 이거.
다리만 흔들고 있으니까 더러워요.
밀어, 밀어, 밀어. 컷.
와, 렉 오진다.
그냥 50까지 혼자서 가보자.
그니깐요.
렉 때문에 저는 무조건적으로 뒤짐.
이거 올라가는데. 없다. 아니.
근데 사유씨 어디 가요, 이제? <laughs>
저 이 다음부터 계속 저걸로 할 거예요.
카트 타고,
됐다.
아닌가?
지금 카트 타고 계속 가시는데?
잠시만, 저기서 내려야 될 것 같은. 어?
어, 뭐야? 어, 죽었나?
아니.
응?
오우, 씨.
오, 복수전, 복수전.
<laughs> 사유씨 지금 버튼 누르는 속도가.
<laughs>
어?
483, 483.
으아, 김이얼로.
아이 김리얼로.
A 누르라잖아요.
아이씨. 아
저거
아니?
퓨즈방.
앞에 A 저거 말하는 거 저거.
아, 보스가 쟤구나.
아 퓨즈 찾았다.
아까 사유씨가 섬광탄 오지게 던졌던 걔네예요.
아 근데 퓨즈방. 어이씨.
생각보다 어렵구나 이게 많이.
이야 퓨즈 두 개가 뭉쳐있어요.
엄마야? 엄마야?
문 열어 주인이랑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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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야.
엄마야? 그냥 거기서 사시는 거 어때요?
이 개 다곤 아니죠 다곤.
<laughs>
맞다.
와,
왠지 게이 웹툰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서.
저기요?
진짜 촉수괴물이다 저거는.
그러니까,
지금 사유씨도 모르는데요?
이지삼.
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. 저거 때문에 못 간대요.
원래야 알아.
저 촉수괴물 때문에. 저거 눈깔괴물.
아니, 아니, 저 덩쿨 때문에 못 간다고.
디스 하시는 것 같은 지금.
어이, 어이, 뭐노.
쓰잖아.
아우 죽었다.
푸소비가 왜 이리 많냐?
야, 여기 사유씨 이거 사유님이 잘하는 거 얼류 헌 헌도 그랜도 하시죠.
와우.
야 밀어버려.
<laughs>
저거 찐만두 있어요 여기 앞에 찐만두.
근데
오케이 오케이.
어디, 어디?
야 추천 받아줘라.
여기 찐만두 여기.
저거 던질까요?
<laughs>
끝나고 받을게요. 끝나고. 야야.
추천 왜 끊었어?
<laughs>
왜 끊었는데?
예.
뱅가드 입장.
으뜨. 응, 아무것도 못하지.
어.
오이씨.
와 W가 저기 있네.
뺏을게요, 잠시만요. <laughs>
<laughs>
아이씨, 살려주세요. 왜 이렇게 많아?
일단 아이터로 태워서 고기로
누구 뒤지?
개씹덕이네.
그 와중에 샤유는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.
도어즈는 내일 또 시도해. 일단 따라 들어가긴 할 건데 이게 어떤 게임인지 몰라도.
<laughs>
구경이나 해야겠다.
아, 노무현 관련 게임인데 괜찮아요.
<laughs> 뭐 관련됐다고?
아니, 아니에요. 아무것도 아닙니다.
Let's go.